쌍화탕 진짜 몸에 좋을까? 구독, 좋아요 누르고 더 많은 정보 받아보세요. 피곤할 때 떠오르는 쌍화탕, 정말 몸에 좋은 걸까요? 쌍화탕은 조선시대부터 내려온 보약으로 당귀, 숙지황, 천궁, 감초, 대추, 생강 같은 약재가 들어갑니다. 첫째, 피로 회복에 효과적이에요. 실제 임상에서도 과로로 지친 사람들의 기력 회복에 도움이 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둘째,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어지럼증이나 무기력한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생강과 대추가 몸을 따뜻하게 해서 손발이 차거나 몸살 기운 있을 때도 효과가 있어요. 하지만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시중 쌍화탕 음료에는 당분이 많아서 당뇨 환자는 조심해야 하고 몸에 열이 많거나 염증이 있는 사람은 오히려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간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도 반드시 전문가 상담 후 복용해야 해요. 정리하자면 쌍화탕은 피로 회복과 기력 보충에는 도움이 되지만 모든 사람에게 맞는 보약은 아닙니다. 내 몸 상태와 체질에 맞게 먹어야 진짜 보약이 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쌍화탕, 무조건 좋은 약일까요? 답은 체질 따라 다르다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